그래서 놀이가 중요한 게 놀이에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영에서 이십사 개월까지는 놀이의 아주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때 잘 놀고 주도적으로 놀이한 아이가 나중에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아이가, 아이로 자라게 돼요. 잘 놀아주고 아이가 주도적으로 놀 수 있게끔 이끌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지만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아이와 보내는 시간이 적다고 해서 아이와의 애착을 걱정하거나 아니면 제가 일을 함으로 인해서 뭔가를 죄책감을 느끼지 않거든요. 근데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퀄리티 타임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루 십 분의 시간이라도 아이한테 충분히 집중하고, 네, 이런 시간들이 누적되다 보면은 아이에 대해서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나의 에너지도 잘 충전할 수 있어서 자신감 있게 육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사회정서에서 또 중요한 놀이를 제가 곤약 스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 마더케이에서 또 선물로 준비해 주신 건데 곤약 스펀지를 목욕 시간에 활용하시라고 제가 가져왔는데요. 목욕 시간이 사실 되게 되게 중요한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어, 물론 매일매일의 목욕을 내가 이렇게 아이와 놀이 시간으로 활용할 수는 없어도 이제 통 목욕탕에 들어가거나 이제 아이가 욕조에 들어가서 목욕을 하는 시기가 되면 이 목욕 시간 자체가 너무 즐거운 놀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어, 여기 쓰여 있는 대로 따뜻한 물속에서 신체 접촉을 엄마랑 하게 되면 그냥 이게 껴안는 거 말고도 엄마가 이렇게 닦아주고 따뜻하게 물 끼얹어주고 하는 게, 어, 애착 형성에 도움되는 옥시토신 호르몬 분비가 높아지는 시기이고요. 그래서 이 목욕놀이 시간에 이런 아이템이 있으면 너무 좋아요. 물이랑 같이 스펀지를 놓고 다른 한쪽에는 그냥 빈 그릇을 놓고 이 스펀지를 갖다가 다른 한 그릇에다가 이렇게 쭉 짜는, 네, 그걸 놀이를 할 수 있어요. 네, 그런 놀이가 이제 인지나 아니면 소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는 놀이. 그 다음에 이런 목욕놀이 시간에 곤약 스펀지를 활용해서 물이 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걸 보여주는 것도 되게 좋아요. 비가 내리네 하고 물이 떨어지네 하는 이런 놀이들이 양육자와 애착을 형성하고 우리 엄마 아빠가 해주는 따뜻한 말을 들으면서 정서적으로도 되게 도움이 되는 놀이여서 이거를 이제 아이의 씻겨주는 놀이로만 활용할 수도 있지만, 네, 목욕놀이에 활용하기 되게 좋은 놀잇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일상놀이 중에는 저희 마더케이 제품 중에 젖병솔, 다 쓴 젖병솔들을 모아가지고 이걸로 물감 찍기 놀이를 하면 좋아요. 아무런 물감이나 팔레트 같은 데 아니면 쟁반 같은 데 해놓고 물을 살짝 묻혀가지고 톡톡 톡톡 이렇게 찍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의 손을 잡고 같이 해주셔도 좋고, 이게 요 쥐는 것 자체가 또 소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찍기 놀이나 예술 활동을 그때부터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제품이 없어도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아이템을 활용해서 놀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세탁망을 활용한 대근육 놀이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요렇게 세탁망이 있어요. 이제 꼬린을 하는 놀이예요. 근데 아이가 앉아있을 때는 앉아있는 채로 놓고, 아이가 조금 기어다니거나 좀 잡고 서기 시작하면 선채로 이거를 넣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던져도 좋은 놀잇감이어야겠죠. 그래서 이런 말랑말랑한 놀잇감이나 아니면 공이나, 네, 아니면 집에 그 우리 빨래할 때 양말 이렇게 뭉쳐놓잖아요. 그 양말을 이용하면 좋아요. 그래서 양말 쫙 빨래하고 개놨을 때 그때 세탁망만 가지고 가서 아이랑 같이 놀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한테 이제 이거를 뭐 엄마 아빠 같이 하는 놀이로도 활용하기 되게 좋고요. 아빠가 세탁망을 들고 있고 엄마가 시범을 보여주면 아이도 따라서 이제 넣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이제 놀이의 또 리액션이 중요하잖아요. 아이가 넣을 때마다 아, 환호해주는 이런 리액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자세에서 시도해 보는 것이 좋아요. 걷고 나서도 이제 균형 감각을 잡을 때 팔을 되게 많이 써요, 아이들이. 이 팔의 힘을 잘 조절하고 하는 연습을 이 대근육 놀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 이 지퍼백을 활용한 놀이 많이 해보셨어요? 네, sensory bag 놀이 많이 해보셨죠? sensory bag 놀이가 이 촉감놀이라고도 하고 오감놀이라고도 하고 소근육 놀이도 되는데 인지에도 되게 많은 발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놀이예요. 저희 마더케이가 또 지퍼백을 선물로 주셨는데 이 지퍼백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를 넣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백 놀이를 할 때는 이렇게 테이프를 안 붙이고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해도 좋지만 아이들이 뭔가 이렇게 딱 그 여기 안에 물체를 넣고 이 물체를 이동시키거나 탐색할 때는 바닥에 종이 테이프를 가지고 좀 붙여주면 훨씬 안정적으로 sensory bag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빨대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테이핑을 해두고 아이들이 이걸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 이제 조, 조작을 해서 물건을 이동시키고 물건의 특성을 관찰하고 하는 것들이 인지 발달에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그 지퍼백을 통해서 어, 다양한 물건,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넣어주셔도 돼요. 호박씨를 넣어도 되고 블루베리를 넣어도 되고, 블루베리가 또 보라 색깔이 나기 때문에 또 좋거든요. 이런 폼포미를 넣어서 알로에 젤이랑 같이 넣어가지고 물체를 이제 이동시키는 거를 해봐도 좋고요. 사실 물을 같이 넣으면 이제 아이가 조금만 힘을 줘도 멀리 날아가요. 안에 있는 놀잇감들이. 그래서 이런 알로에 젤 같은 것들을 넣어주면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네, 놀면서 다양한 거를 탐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육 효능감이라고 하는 거는 아이와의 놀이 시간을 통해서도 충족이 되고, 아이를 내가 십 분 동안 놀아주면서 잘 관찰하고 내 아이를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다 하고 하는 이 자신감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강의 내용이 어, 이런 양육 효능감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